제구 대 은평구의회 후반기 남은 이 년을 이끌 의장과 부의장이 결정됐습니다. 잡음 없이 만장일치로 의장이 뽑혔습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제구 대 은평구의회 후반기 의장엔 더불어민주당 송영창 의원이, 부의장엔 국민의힘 최락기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여야가 사전에 의원총회를 통해 의장, 부의장 후보로 송영창, 최락기 의원을 내정한 가운데 이날 선거는 후보 등록 없이 무기명 투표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송영창 의원은 재석 의원 열아홉 명 전원 만장일치로 의장이 됐습니다. 송 의장은 만 마흔육 세로 역대 은평구의회 의장 중 가장 나이가 적습니다. 송영창 의장은 당선 소감을 통해 구민을 중심에 둔 의정 활동을 펼치기 위해 다양한 소통 채널을 운영하고 의원 연구단체 지원을 확대하는 등 일하는 의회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연구단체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은 물론 구민, 집행부, 전문가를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여 실효성 있는 연구와 정책 반영, 정책 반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회기와 비회기를 막론하고 의회가 추진 중인 각종 의정활동에 관해 국민들께 투명하게 공개하여 의회에 대한 신뢰성을 제고해 나가겠습니다.
부의장으로 뽑힌 최락기 의원은 재석 의원 열아홉 명 가운데 열네 명의 표를 얻었습니다. 최 부의장은 삼선 의원으로 진관동을 지역구로 뒀습니다.
행정부의 감시와 견제 역할을 철저히 수행하여 투명하고 공정한 의정활동을 보장하겠습니다.
상임위원장 자리 세 석은 전반기와 동일하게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두 석, 국민의힘이 한 석을 가져가기로 여야가 합의했습니다. 여야는 각각 의원총회를 통해 상임위원장 후보도 결정했는데 더불어민주당 몫인 행정복지위원장과 운영위원장 자리엔 이미경, 이경구 의원이, 국민의힘 몫인 재무건설위원장 자리엔 박성도 의원이 후보로 낙점됐습니다. 은평구의회는 이번 주 금요일 본회의를 열고 상임위원장 선거와 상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을 처리하고 후반기 원구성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손성혜입니다.